삼성중공업 주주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. 네, 범프로입니다. 자, 우리 일단은 삼성중공업이 오늘은 소폭 상승, 더 이상 추가적인 하락은 어느 정도 살짝은 제한이 된 모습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. 확실히 이 박스권 하단 구간이다 보니까 조금은 강력한 지지 라인들이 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, 일단 우리가 좀 우려해야 될 게 있죠. 물론 삼성중공업이 다시 한 번 더 올라갈 수는 있지만 올라갈 수 있는 재료 충분히 있고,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따낼 수 있는 수주에 대한 부분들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올라갈 수는 있을 거다라고 보고 있거든요. 근데 일단은 올라가는 과정 그 전에 단기적인 악재로 작용이 될 수 있는 우리가 우려하게 되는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오늘 그 이야기도 말씀드릴 거니까요. 지금 구독하고 좋아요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셔야지만 많은 분들께서 이 유튜브에 이제 삼성중공업을 이제 검색을 하실 때 제 영상들이 많이 나오고 제 영상들을 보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. 댓글! 자, 댓글도 우리 삼성중공업 지금은 살짝은 크게 상승하지 않고 있지만 다시 한 번 더 힘내서 올라와 줘라, 힘내라, 힘이라고 댓글도 한 번씩만 꼭 남겨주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러면은 우리 삼성중공업이 지금 우려해야 될 일이 뭐가 있냐면 공매도가 지금 좀 우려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일단은 확실히 공매도가 우리가 31일 날에 다시 한 번 더 시작이 되기 때문에, 그러면 결국에는 공매도 어떤 수익을 가져가는 거예요? 주가가 하락하면은 수익을 가져가는 구조가 공매도잖아요. 그러면 공매도가 시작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가장 많이 상승이 되어 있는 기업의 가치들보다 더 많이 상승이 되어 있는 그러한 종목들 위주로 공매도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제 valuation 부담 감소 그리고 대차잔고 증가, 상위 업종으로서 삼성중공이 좀 거론이 되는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고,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이제 삼성중공업을 봤을 때 뭐예요? 올해 1월 달부터, 그죠? 올해 1월 그리고 12월 이때부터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우리가 거의 3개월, 4개월 가까이 강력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많이 올라와 있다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이제는 공매도에 대한 우려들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렇다고 해서 뭐 삼성중공업이 공매도 때문에 쭉 계속해서 하락하냐, 그건 또 아니라고 봐요. 어차피 우리가 따낼 수 있는 수주에 대한 부분들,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발생이 되는 실적에 대한 기대감들도 충분히 있고, 그 조선업도 슈퍼사이클에 진입한 만큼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방향성들이 충분히 있지만, 일단은 우리가 31일 날에 이제 공매도가 23년도 이후에 다시 재개가 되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어떻게 보면 이슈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대차거래 내역을 좀 봤을 때, 자, 조회를 해보게 되면은 확실히 뭐예요? 삼성중공업이 상위권에 있어요. 그죠? 상위권에 있고, 자, 대차거래 잔고입니다. 빌린 거예요. 빌린 거. 그럼 앞으로 매수세가 이만큼이 들어와야 된다는 겁니다. 그죠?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 대차거래 잔고로 봤을 때 하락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, 그러면은 하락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다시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자리들은 충분히 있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왜냐면 우리가 23년도부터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공매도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빠진다 하더라도 다시 잡아갈 자리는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. 그 타점에 대한 부분들을 제가 여러분들 소통방에서 같이 좀 언급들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소통방도 많이 들어오시면은 여러분들이 뭐 삼성중공업 우리가 꾸준하게 가져가는 데 있어서 새로운 타점을 잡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생각합니다. 여기 제목 아래 더보기 눌러주시고 아래 링크 하나 있는데 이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입장 요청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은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삼성중공업이 공매도에 대한 우려감 요런 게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하락세가 좀 나와주곤 있는데, 근데 우리가 좀 봐야 될 게 있어요. 지금 박스가 계속적으로 만들어지곤 있거든요. 박스, 박스 이렇게 우리가 이 저항 구간대를 뭐한다? 올라오는 모습들이 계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다는 거예요. 그렇죠? 그리고 우리가 이게 좀 이렇게도 좀 볼게요. 지금 박스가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박스권이 되어 있죠. 그럼 결국에는 박스의 상단 구간을 돌파하고 눌러주는 모습, 또 돌파하고 눌러주는 모습이 좀 나와주고 있어서 지금 자리에서는 다시 한 번 더 조금은 매수세 살짝 들어오면서 주가 방어를 해주고 있지만, 추가적인 하락이 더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여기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 60일 이동평균선 가격 구간까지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, 주봉으로 봤을 때도 지금 위치를 보게 되면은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이 추세 안으로 좀 들어오려고 하는 모습들, 그쵸? 여기 요 추세 있죠? 요렇게 요러한 추세 안에서 움직이는 모습들이 좀 나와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추가적인 하락, 여기서 한 번 더 지지라인을 만들어 줄 것인가, 아니면은 13,000원 가격까지 좀 더 하락세가 이어질 것인가, 요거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만일에 여기서 이제 올라오기 시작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다시 한 번 더 재진입 자리 볼 수가 있겠고, 내려온다라고 했을 때도 내려온 가격의 재진입 자리 볼 수도 있고, 아니면 뭐 추가적인 비중들을 더 담을 수 있는 자리. 일단은 방향성만 좀 정해지고 나서 네, 그 다음에 확실하게 좀 더 방향성이 생겼을 때 들어가는 방향도 좋아 보일 것 같습니다. 삼성중공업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추세 안에서만 움직임을 계속 가져간다면은 우리가 아주 올해 25년도, 26년도, 27, 28년도 아주 좋은 모습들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.
그리고 이 증권가에서도 목표 주가를 2만 원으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어디까지 갈 수 있다. 2만 원까지도 도전을 해볼 수 있는 충분한 종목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우리가 또 따낼 수 있는 수주들 충분히 있죠. 충분히 존재하고, FLNG 같은 경우에도 연내 두기 수주에 대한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고, 그리고 지금 현재 트럼프도 LNG 사업을 계속적으로 언급들을 많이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LNG에 대한 사업들이 결국에는 진행이 된다 보면은 결국에는 이걸 누가 운반할 것이냐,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거다라고 보고 있죠. 그래서 여러분들 LNG 운반선에 대한 부분들도 좀 가져간다 생각을 해본다면은 삼성중공업이 또 LNG, FLNG 쪽에서는 또 굉장히 강세 보여주고 있고 굉장히 주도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좋은 모습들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26년에도 LNG선 발주도 마찬가지로 강세를 기대한다. 그럼 결국에는 이걸로 인해서 꾸준하게 실적에 대해서 쭉쭉쭉쭉 늘어날 수 있는 모습들을 우리가 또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거다라고 보고 있고, 그리고 실제로 실적들을 좀 예상치도 같이 좀 비교를 해봤을 때, 자, 여기 보시면은 다시 자, 여기 보시면은 25년도 예상치가 나와 있죠. 확실히 24년도보다 더 많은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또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, 그리고 26년도, 27년도도 마찬가지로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늘어나는 모습들까지 예상을 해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. 그만큼 삼성중공업이 앞으로 우리가 꾸준하게 기업이 돈을 잘 벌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, 거기에 더해서 슈퍼사이클까지 왔기 때문에 우리 충분히 많은 주가 상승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구간 들어왔다라고 봐요. 그래서 월봉으로도 좀 보여드리자면은 보이시죠? 우리 과거 슈퍼사이클 시절에 4만 원까지 찍은 모습들이 충분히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슈퍼사이클에 진입한 만큼 우리가 올라갈 수 있는 상방으로 열린 자리는 굉장히 많은데, 그 구간 안에서 보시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우리도 이 상승과 하락, 이 조정에 대한 구간들 잘 잡아간다면은 결국에는 좋은 모습들이 나올 수 있다. 그래서 결국 슈퍼사이클 시즌에도 이 월봉 캔들 3개, 3개월 정도는 조정에 대한 구간들 충분히 나왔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지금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충분히 조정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감안하면서 잘 타점들 잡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타점에 대한 부분들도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방에서 좀 이야기들 많이 나눌 거니까 제목 아래 더보기 눌러주시고 여기 입장 링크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무료 소통방도 많이 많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. 네, 저는 여러분들께 뭐 돈을 요구하는 건 아니고 구독하고 좋아요면 충분하니까 구독, 좋아요 그리고 댓글, 구독, 좋아요, 댓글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세요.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